자, 오늘의 주제는 말이죠. 부동산 위기, 경매시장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 경장님의 생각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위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리가 올라가면서 기존에 대출을 받으신 분들, 대출을 이제 알아보시는 분들이 이자 부담이 생기니까 이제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게 주춤하는 건 있는데, 결국 장기적으로 금리라는 거를 뭐 전체 국내 시장을 봤을 때 계속적으로 올릴 수도 없는 것이고, 경매 시장이 부동산 시장에 선 반영된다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경매 시장에 들어오는 특히 아파트 하시는 분들은 시장에 대해서 미리 좀 분석을 마치고, 소위 말하는 이제 선수들이 많아요. 투자하는 꾼들이 많기 때문에 부동산 경매 시장이 조금씩 살아난다, 입찰자 수가 많아진다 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일반 시장에도 그 영향이 이제 앞으로 갈 여지가 있는 거죠. 일반 시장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정말 투자가 아니라 실거주집 마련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일반 시장으로 가잖아요. 경매하는 분들은 이제 돈 벌려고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항상 한 수 앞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경매 시장이 먼저 움직이고 시간의 차이를 두고 그 영향이 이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요즘 또 전세가 없다고.
네. 금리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이게 또 전세를 찾아야만 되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계약 갱신도 끝났고 하다 보니까 움직여야 되는데 전세 살던 분들이 갑자기 월세로 바꾸지는 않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전세 물량이 또 부족해지고 공급량이 또 많이 부족했지 않습니까?
맞아.
투자자는 집을 사서 세를 줘야 되는데 세로 나오는 일반 매물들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전세를 찾으시는 분들끼리 또 경쟁이 붙어서 올라가는 거죠. 자료를 가져와 봤는데 케이비부동산 가면은 주간 시계열 그리고 월간 시계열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전세가, 매매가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제가 이번 주 거를 다운받아 왔는데 색깔을 보면서 아, 지금 여기가 전세가가 오르고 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이제 파란색 부분이 거의 사라졌어요. 전세가.
음.
이제 송파구 이런 데는 빨간 등이 들어왔어요. 전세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고요.
음.
도봉구 같은 데가 아마 이제 공급량이 많아서 마이너스가 과거에 있었는데 도봉구마저도 지금 팔월에 들어오면서 흰색으로 바뀌게 됩니다. 서울은 팔월 이후로는 군데군데 이제 빨간색, 빨간색이 점점 진해질수록 수치가 높은 겁니다. 파란색은 아예 없어졌고요. 일부 지역만 흰색으로 남아있고 한 반 정도는 지금 주황색으로 가고 있어요. 전세 찾으시는 분들은 많은데 전세 매물이 없다 보니까 가격이 당연히 올라가게 되겠죠. 시장 원리에 따라서. 인천도 보시면 뭐 구로 나눠져 있는데 영종도 있는 중구가 팔월부터 빨간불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나머지 지역도 팔월 이후에는 지금 떨어지는 지역은 없어요. 칠월까지만 해도 남동구 일대가 미미하게 빠지고 있었는데 팔월 말을 기점으로 이제 떨어지는 거를 멈췄어요. 마지막으로 경기도 한번 볼게요. 경기도는 빨간불이 엄청나게 많아요. 전세가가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고요. 수지, 뭐 시흥, 이렇게 해서 하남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화성도 많이 올랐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 구, 시 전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볼 때는 어, 전세가가 어디 지역이 좀 오르고 있을까를 보면 그냥 이거 하나 다운받으셔서 빨간색 불이 들어와 있는 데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매매가, 전세가를 같이 봐야 돼요. 매매가는 보합인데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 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갭이 만나게 되겠죠.
만나고 있는데 경매로 더 싸게 취득을 한다. 무갭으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아파트여도. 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장 분위기를 좀 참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사가 있고 실제 지표가 있는데 기사를 믿으면 안 됩니다. 지표를 믿어야죠.
어.
그 지역에 집계된 그 수치들을 봐야 되는 거지, 기사라는 거는 상당히 의도가 다분할 수도 있고 정말 일부 떨어진 데 거를 가져와서 떨어지고 있다라고 전체 시장을 대변하는 것처럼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사는 좀 믿지 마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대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케이비부동산 표를 참고해 보시면 현장 분위기를 더 빨리 알 수 있을 겁니다. 실제 현장에 다녀보면은 이 수치가 나오기 전에도 이제 알 수 있거든요, 분위기를. 최소한 이 케이비 시세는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부동산 시장은 이런데 경매 시장은 좀 어떤 것 같나요?
경매 시장은 선 반영된다고 했잖아요. 아파트는 이미 포화 상태인 것 같아요. 우리가 수익률을 계산해서 입찰해서 싸게 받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제 실거주자분들도 경매시장에 와서 가격을 좀 높게 써서 실거주 집으로 이제 마련을 하기도 하고 있고, 투자자도 이제 앞으로 오를 게 보이기 때문에 좀 높게 들어가서 보유하는 포지션을 가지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단타 목적으로 매도 차익 뭐 매매가의 십오 퍼센트 이렇게 보고 들어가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을, 미래 가치를 보시는 분들을. 경매의 장점 중에 최고라고 꼽는 게 전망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전망이라는 건 정말 반대로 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맞아.
항상 시장이 좋건 나쁘건 하락론자 상승론자는 항상 나눠져 있잖아요. 왜 그거를 맞추려고 하는가? 어느 누구 하나는 틀리는 건데 반드시 돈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내 재산의 많은 부분을 한쪽에 어떻게 보면 베팅을 하는 건데, 그럴 바에는 내가 조사한 거를 믿고 현재만 믿고 경매 투자를 하면은 훨씬 더 확실한 소득을 벌 수 있거든요.
베팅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가격보다 싸게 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잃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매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과거에 틀려가지고 재산이 물려 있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어디 가서 얘기를 안 할 뿐이죠. 속 타고 있을 거예요. 저는 포지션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자산 포지션이. 좀 목 좋은데 한 것들은 장기 투자로 묶어놨고요. 요즘 하는 이제 경매 투자는 대부분 이제 단기 투자로 하고 있는데, 요거는 약간 사업 플러스 알파로 약간 사업의 부업 같은 느낌이죠. 경매 투자로 제가 성과를 만들어야 시장 분위기도 제가 파악을 할 수 있고 이걸 통해서 교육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주사업과 연관된 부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타 매도는. 그래서 이렇게 번 돈을 또 계속 단타 매도를 하진 않아요. 일부 정말 괜찮은 물건, 지금같이 저평가돼 있는 데가 많거든요. 가격이 빠진 데가 많다는 건 그만큼 저평가돼 있는 데가 더 많아졌다는 걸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제 부업과 사업으로 번 돈으로 계속 안전자산으로 옮겨놓는 거예요. 그건 이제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거죠. 파는 게 아니라. 자산에서 또 생긴 돈으로 사업에 또 재투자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좀 제 사업과 투자 서로 선순환할 수 있게, 그래서 어느 한쪽이 좀 잘못됐을 때 상쇄할 수 있게 만들어가는 작업인 거죠. 나는 그런 댓글들이 너무 좋아요. 너가 하지라는 댓글이 나를 더 불타오르게 해. 더 많이 입찰하고 악플 아닌 악플로 인해서 제가 더 성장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한테 또 나눠드릴 수 있는 부분이 또 생기고, 경매라는 거 한두 번 해가지고 일, 이천만 원 벌어가지고 경제적 자유 이게 안 되잖아요. 정말 이거는 꾸준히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돈이 안 묶이거든. 돈이 더 생겨있거든.
또 할 수 있고 또 할 수 있고 지속할 수 있어. 근데 갭 투자나 돈을 묻어두는 그런 투자는 그게 전 재산인 분들은 이 년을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되게 수동적인 것 같아요.
임장도 이제 시작하니까 파이팅 하셔서 이번 기수의 저력을 보여주십시오.
아, 죽었다. 감사합니다.